아, 덥다 더워. 곧 여름성경학교 하겠는걸? 너무 기대된다. 근데 이번 여름성경학교 주제가 뭐였더라? 맞다! 영원히 가는 각인 뿌리 체질이었지. 각인이 뭔지 한번 검색해볼까? 각인 유치원? 이건 뭐지? 플레이.
우와, 부침개다. 찜개 보니까 한 장 생각나는구만. 튀기네. 밀가루에 기름에 어머, 이게 도대체 뭐 칼로야? 나 이거 안 먹어. 살짝. 엄마가 어릴 때부터 건강의 그릇을 준비하는 거라고 하셔서 골고루 먹어야지.
어릴 때부터 무엇을 보고 듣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구나. 나는 복음이 각인된 Remnant지. 참, 복음이 각인된 자가 플랫폼이 된다고 하셨는데 플랫폼도 한번 검색해볼까? 플레이.
오늘은 플랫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플랫폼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을 뜻해요. 플랫폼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플랫폼 하면 기차역, 기차역 하면 기차, 기차하면 삶은 계란이지.
계란이 왔어요, 계란. 계란이 왔어요, 계란. 목마르면 사이다, 사이다도 있어요. 두 개 사면 하나 공짜로 드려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 계란이 왔어요, 계란.
플랫폼 하면 모든 영화와 드라마가 다 모여있는 넷플릭스지.
첫 번째 게임은 복음 각인이 되었습니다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복음각인이 되었습니다. 3, 6번 탈락. 전소영 전도사님과 1대1 포럼입니다.
아, 아쉽다.
복
복음각인이 되었습니다.
11번 탈락. 2부 예배 다시 듣기입니다.
몇 분이에요? 58분 넘어요?
복음각인이 되었습니다.
138번 통과.
예! 나 할머니 나 잘했지? 65간 시간 됐어.
남이 할머니 한톡 쏘시랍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모이는 내가 플랫폼이지. 복음 제자가 모이는 우리 교회가 플랫폼이기도 하고. 근데 우리 교회 검색하면 뭐가 나올까? Oneness 교회 치니까 이게 뜬다고?
취훈, 내 이름은 취훈, 우리 인생 취훈, 오직 복음 김취훈.
잠깐만, 얘가 김치훈 목사님이야? 에이, 얘가 김치훈 목사님이면 나도 책 낼 수 있겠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재밌는데? 재밌는 거 하면 Oneness 교회 개그팀에 빼놓을 수가 없지. 엄청 재밌었는데. 생각난 김에 다시 보기 한번 해볼까? 2022년 문화축제 플레이.
안 되겠어요. 아무리 해도 3, 6, 11이 안 빠져요.
이미 온몸에 퍼졌어요.
우리 힘으로 살릴 수가 없어요. 보좌의 축복으로만 가능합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은 그리스도로 격파!
하나님 나라로 격파!
성령 충만으로 격파!
그래, 나도 Remnant였어. 하나님이 주신 내 마지막 미션을 드디어 찾았어. 내 남은 인생 시대를 살리는 영적 의사로 살아갈 거야.
야, 이거 다시 봐도 너무 재밌다. 다시 보기 플레이.
안 되겠어요. 아무리 해도 361이 으안 부아 주어 이어.
왜 속도가 느려진 것 같지? 두 배속 플레이. 여러분, 한 번 더 보고 싶으세요?
네!
다시 보기 플레이. 이야, 조장로님 머리 좋은데? 아참, 스타킹 쓰고 안테나 세웠던 것도 기억난다. 얼굴 엄청 못생겨진데도 서로 쓰겠다고 했다던데 역시 Remnant들 멋져. 그 모습도 다시 보고 싶다. 개그팀 플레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안테나를 세워.
아, 다리 저려. 아, 전화 왔다. 일시정지. 여보세요? 학교에서 친구를 만났는데 얼굴이 못생기게 변했어? 부들부들 떨면서 널 노려보고 있다고? 일단 알겠어. 내일 봐. 다시 재생.
형들도 Oneness 해야지.
에? 에? 그런데 왜 영적 안테나라고 하셨을까? RUTC 뉴스에 나왔었나 한번 검색해볼까?
아. 시작했습니까? <clears throat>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하게 현장 소식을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살리자입니다.
살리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 안테나라고 부르셨다고 했는데 영적 안테나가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쉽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은 예리한? 예민한? 그런 질문 감사합니다. 일단은 안테나는 소통하는? 소통되게 하는? 그런 걸 말하는 건데, 영적 안테나니까 하나님과 소통하는 걸 말하는 것 같은데, 제가 목사님이랑 친하지 않아가지고 그 마음을 다 알 수가 없어서.
살리자! 말 똑바로 하세요. 살리자!
살리자! 지금 울어요? 너 묵상 안 했지? 제대로 묵상 안 했지 너!
저 안 하고 싶어요.
살리자! 우는 뜻! Remnant는 5분 묵상이 기본이지, 기본이지, 기본이지. 오늘부터 도전!
도전!
2022년 응답 24의 주역인 Remnant들이 영적 서밋 타임을 통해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의 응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